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들어보고 영어 표현도 알아보는 시사영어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7일자 Toronto Star 사설의 요약입니다. 미국 의존에서 벗어나는 Canada, G7 정상회의를 앞두고 Canada와 같은 중견국들은 글로벌 경제 구조 재편, 민주주의 확산, 국내 혁신과 생산성 향상을 위해 선도적 역할을 해야 한다. 최근 통계에 따르면 Canada의 대미 무역은 트럼프 정부의 관세 여파로 6% 감소했으나 다른 국가들과의 무역 확대를 통해 손실을 상쇄했다. 미국은 여전히 최대 교역국이지만 Canada는 무역 상대국을 다변화하여 경제적 독립성을 강화하려 하고 있다. 다변화 전략은 정책 결정자와 산업계 모두의 공감을 얻고 있으며 대다수 국민들도 새로운 경제 전략을 환영하고 있다. 이를 위해 정부는 기업에 대한 인센티브 제공과 함께 해외 시장 개척을 지원해야 하며 세계적 인재 유치를 위한 이민 정책도 더욱 개방적이어야 한다. Canada는 이미 산업, 학계, 시민사회에서 높은 수준의 인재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보완할 글로벌 인재 유입이 필요하다. 또한 미국이 국제개발과 민주주의의 리더십에서 물러난 가운데 Canada는 국제사회에서 그 이상의 역할을 요구받고 있다. 이러한 무역 다변화 노력은 일본, 독일, 프랑스, 한국, 호주 등 여러 중견국에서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들이 협력하여 미국 의존도를 줄인다면 세계 경제의 회로 자체를 새롭게 짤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다. 이를 실현하려면 글로벌 감각과 민주적 가치를 지닌 리더십이 필수다. 아이러니하게도 민주주의 국가 간 협력이라는 개념은 미국에서 시작됐지만 현재는 Canada와 같은 온건한 중견국들이 중심이 되고 있다. 반면 미국은 사회적 혼란과 연구, 환경 악화로 인해 인재 유출 현상이 심화되고 있으며 Canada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주목받고 있다. 이상이 사설 내용의 요약입니다. 사설 내용 중 영어표현 세 가지 알아봅니다. 첫째, punch above its weight. 문장 예시입니다. Canada must continue to punch above its weight in deepening democracy at home and internationally. Canada는 국내외에서 민주주의를 심화시키는 데 있어 계속해서 자신의 체급 무게 이상으로 싸워야 한다. 이 표현은 원래 복싱 용어에서 나왔으며 자신의 체급 무게보다 더 강하게 싸우다, 즉 자신의 규모나 기대치보다 더 큰 영향력이나 성과를 내다는 뜻입니다. 둘째, decouple. 문장 예시입니다. Canada cannot afford to decouple, but we can become more independent. Canada는 미국과 완전히 단절할 여유는 없지만 더 독립적인 길을 갈 수는 있다. Decouple은 원래 연결을 끊다는 뜻으로 경제나 외교 협력에서 상호의존 관계를 끊거나 줄이다는 의미로 자주 쓰입니다. 셋째, restructure the circuitry of the global economy. 문장 예시입니다. They could collectively rewire the circuitry of the global economy for the long term. 그들은 함께 힘을 합쳐 세계 경제의 구조를 장기적으로 재편할 수 있을 것이다. 이 표현은 경제를 하드웨어 회로 circuitry에 비유한 것으로 글로벌 경제의 작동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꾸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rewire는 전선을 다시 깔다, 구조를 새로 만들다로 해석되며 구조 개편에 강한 이미지를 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요. 시사영어였습니다.